이게 뭐 때문에 그러시죠?
그 스티커 보니까 차량 번호하고 불일치 되는 것 같아가지고요.
아, 그것까지 제가 확인해드려야 되나요?
일단 요거 구청에 신고는 했는데 토지하고 차량 번호가 일치하지 않는다거나 대상자가 다르다거나 하면은 과태료 이백만 원 나올 수 있거든요.
당신 그렇게 할 일이 없어요? 나 지금 내려갈 테니 기다려. 알았어? 당신이 해야 될 게 뭐냐? 벌금 준비하시고요. 어, 내 직업을 또 얘기해야 되나요? 당신 어, 지금이라도 엮어가지고 놀 수 있어요. 사람 잘못 골랐습니다. 그리고 사람을 건들려면 제대로 건드려요. 에?
선생님은 먼저 선생님 차량 번호하고 토지에 적힌 차량 번호하고 불일치 되는 거
뭐가 불일치되는데요?
그거
에? 그리고 동승자 태워 장애인 동승했는데 뭐, 뭐가 문제입니까?
그 하- 하셨잖아요.
장애인 동승하면은 돼요, 안 돼요? 자리에 주차하면은.
토지 대상자랑 같이 동승하면 되긴 되는데.
되긴 되는 게 아니라 되는 거야, 이 사람아. 어디, 어, 장애인 구역만 돌아다니면서 차량 다 확인하고 뭔 짓이야, 지금. 당신 벌금 천만 원 받기 싫으면 지금 요 당장 이쪽으로 와. 알았어?